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이요. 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함께 읽겠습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네, 이제 어느덧 이천이십이 년의 십일월 마지막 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이 한 달밖에 안 남았다는 얘기예요. 예, 여러분도 어떻게 어, 이천이십이 년에 시작하시면서 계획한 것들, 여러분들 목표로 삼았, 삼았던 것들 잘 이렇게 이루어가고 계십니까? 어, 대부분 그리스도인들이 연초에 아, 올해 내가 이거 해야지 하고 목표로 세우는 것 중에 빠지지 않는 게 하나가 있죠. 예, 성경 일독. 예, 그렇죠? 예, 여러분 다 지금 웃고 계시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어, 성경 일독을 다 이렇게 목표로 할 텐데 우리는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로 올 한 해를 이렇게 지나왔습니다. 음, 근데 이제 그렇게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보면요, 읽어 나가다 통독을 하다가 고비가 이렇게 군데군데 찾아오지요. 어, 출애굽기에 보면은 뭐가 몇 규빗 몇 규빗 하면서 예, 알 수 없는 단위로 계속 몇 규빗 몇 규빗 나오는 성막에 대한 설계도 부분을 읽을 때도 우리는 참 마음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레위기로 가면은 자꾸만 각을 떠요. 예, 각을 떠가지고 예, 제사를 지내는데 거기에도 보면은 이렇게 해부학 이야기가 자꾸 나오는 것 같아서 별로 은혜는 안 되는데 마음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이렇게 고비가 올 때가 언제, 언제냐면 자꾸만 낳는데요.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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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 이런 족보들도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그런 요인 중에 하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보면요, 그런 고비를 줄 정도는 아닌데 족보가 나와요. 예. 에브라임 산지 라마도임 소빔에 사는 엘가나라는 사람의 족보인데요. 일 절은 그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로함의 아들 엘리후의 손자, 도후의 증손, 숩의 현손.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엘가나의, 엘가나라는 사람의 아빠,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까지 지금 여기 다루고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여러분 지금 이분들 이름 들어보신 적 있어요? 들어본 적이 아마 대부분 없으실 겁니다. 별로 유명하지 않은 분들이니까요. 근데 우리가 볼 때는 그렇게 대단해 보이지도 않는 분들의 이름을 고조 할아버지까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니까요. 성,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가끔 이럴 때가 있어요. 누구를 소개하면서 누구의 아들이다 이렇게 이야기 나올 때가 있는데요. 어, 성경에서 누구의 아들이다, 아들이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대부분은 그 아버지가 굉장히 유력한 사람인 경우가 많습니다. 저, 더더군다나 여기는 지금 아버지만 나온 게 아니라 고조 할아버지까지 나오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엘가나라는 이 사람은 상당히 뼈대 있는 집안의 사람이라는 거죠. 실제로 이스라엘의 중요한 족보가 기록되어 있는 역대상, 역대상에 보면 이 엘가나의 족보가 나와요. 거기 육 장 삼십사 절인데요. 같이 한번 볼까요? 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예, 지금 여기 사무엘 가문, 엘가나의 가문을 지금 이렇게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 하면서 거꾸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삼십팔 절에 가면은 누구까지 올라가냐? 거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라는 이스할의 아들이요, 이스할은 그핫의 아들이요, 그핫은 누구의 아들이요? 레위의 아들. 예, 레위. 이스라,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레위 가문은 어떤 가문이에요? 유명한 제사장 가문이잖아요. 이 신정 정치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에 있어서는 그 어느 가문보다 예, 중요한 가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 게 여기 레위 가문이죠. 이런 레위 가문, 이런 뼈대 있는 가문의 사람 엘가나에게 이제 두 아내가 있었다라는 말로 이어가고 있는데요. 한나와 브닌나라는 두 여인이에요. 어, 한나라는 이름은 이 뜻이 사랑받는 자라는 뜻이고요. 브닌나는 다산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사람이 이름을 참 잘 지어야 됩니다. 네, 브닌난, 브닌나는 그 이름처럼 자식이 있었어요. 한나는 사랑은 많이 받았는데 자녀가 없었습니다.
구약 시대에 한 집안에서 자식이 있는 이와 이 자녀가 없는 이의 위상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장면이 있는데 바로 아브람 때 있었던 일이죠. 아브람이 하나님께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는 그 약속 하나 믿고 아버지 집을 떠나잖아요. 근데 그 집을 떠나서 방황하고 있는데 십 년이 지나도 큰 민족은커녕 한 사람의 자녀도 태어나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내 사래가 하다 하다 안 되겠으니까 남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보, 아무래도 나는 아닌가 봐요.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자녀를 안 주시는 거 보면 내가 아니라 여기 내 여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려는지 모르겠으니까 내 여종에게 들어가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아브람은 사래의 말을 들어요. 그리고 진짜로 그 여종이 임신합니다. 그 여종 하갈이 임신을 해요. 문제는 그 다음이죠. 자, 그 다음은 십육 장 사 절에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십육 장 사 절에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갈은 자신이 임신한 것을 알고는 자기 여주인 사래를 깔보았습니다. 예, 쉬운 성경인데요. 여기 개역개정으로 보면 멸시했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여기 깔보았다. 그러니까 자기보다 더 훨씬 가볍게 여겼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당시에 주인과 종의 관계를 생각해 본다면 이 당시 주인과 종의 관계는 그 편의점 주인과 알바생 정도의 위치가 아니잖아요. 이것과 비교할 수 없는 그 무게감이 주인과 종의 관계일 텐데요. 그런데 아이가 생겼다는 것만으로 그 여종이 함부로 그 주인 앞에서 함부로 할 수 없었던 그 여종이 그 주인을 깔보는 마음이 생긴, 생긴 거죠. 그 정도로 이 시대에 이 대를 이을 수 있는 자녀의 존재라고 하는 건 그 자체로 어마어마한 힘과 권력의 그런 원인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반대로 자녀가 없다라고 하는 건 그만큼 우습게 여겨질 수 있는 원인이 된다라는 거죠. 이게 지금 여종과 여주인의 관계에서도 지금 이 관계를 깨뜨릴 정도의 사안이 발생하는 게 자녀가 있고 없고의 문제인데, 오늘 본문에 여기 한나와 브닌나는 여종과 여주인의 관계도 아니잖아요. 둘 다 똑같이 아내란 말이에요. 동등한. 더더군다나 이 집안은 뼈대 있는 집안이라니까요. 뼈대 있는 레위 가문이잖아요. 대를 잇는 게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그런 상황을 염두에 둔다면 여기 브닌나 그리고 한나가 이 집안에서 가지는 위상이 어떠한 거를 우리가 잘 알 수 있겠죠. 이런 상황 되면 한나가 그 스스로 생각할 때도 얼마나 자신의 처지가 비참하고 힘이 없겠어요. 위축되는 상황이겠냐고요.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옆에 있었던 그 자녀가 있는 브닌나가 한나를 내버려 두지를 않는 거예요. 일 장 육 절에 보십시오.
보겠습니다. 일 장 육 절. 예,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어떻게 했다고요? 괴롭게 했다. 괴롭게 했다. 근데 이게 우리말로는 별로 느낌이 안 와닿는데 여기 이 괴롭게 하더라라는 이 표현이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은 람이라는 단어거든요. 람. 이 람이라는 단어가 사무엘서에 총 네 번이 사용이 됩니다. 근데 그 네 번 중에서 이렇게 괴롭게 했다라는 말로는 한 번만 사용되고요. 나머지 세 번은 어, 천둥이라는 표현으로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살려서 여기 번역해 보면 브닌나는 지금 한나의 마음에 천둥이 치게 만들고 있다라는 거죠. 제가 이 번역이 어, 좀 잘못됐다는 걸 착 알고 예, 기가 막힌 우리말 표현을 찾았어요. 우리말 표현, 제가 찾은 표현으로 바꾸면 이런 거예요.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속에서 천불이 나게 하더라. 예. 지금 이것만큼 정확한 번역이 없더라고요. 예, 지금 가끔 우리가 너무 화가 날 때 속에서 천불이 나서 못 살겠다 이런 표현 쓰잖아요. 예, 그 천불이 진짜로 그 하늘에서 불이 내리는 천둥을 얘기하는 거예요. 천둥 벼락을 얘기하는 건데 지금 이게 딱 한나의 마음인 거죠. 음. 그 더더군다나 여기 육 절에 그의 적수인 브닌나라고 지금 여기 이야기하고 있는데 원어에는 브닌나라는 표현이 없어요. 브닌나라고 하지 않고 단지 차라타흐라는 한 단어인데요. 그건 무슨 뜻이냐면 그녀의 고통이라는 뜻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이 브닌나는 존재 자체가 한나의 고통이 되어버린 거죠. 그 정도로 브닌나는 한나를 지금 속에서 천불이 나게 하면서 그렇게 괴롭히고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사 절을 보면요. 사 절에 이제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 제사 드린 그 제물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 지금 모든 자녀라고 했으니까 적어도 한 명이 아닌 건 알겠죠. 근데 우리말로는 이게 몇 명 정도 되는지 가늠이 되지 않는데 이것도 원어로 살펴보니까 원어에 사용된 표현을 그대로 번역하면 그리고 그녀의 모든 아들들과 그의, 그녀의 딸들에게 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어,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최소 아들 두 명 이상 그리고 딸 두 명 이상인 거죠. 이게 뭐냐 하면 브닌나의 자녀가 그보다 뭐 얼마나 더 많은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최소 네 명이라고만 해도 연달아 아이를 낳고 낳고 낳아도 사 년 정도의 시간은 걸릴 거 아니에요. 최소 사 년 이상, 수년 동안. 이게 뭐 하루 이틀의 문제가 아니라 그때 갔는데 브닌나가 이렇게 속에서 천불이 나게 한 게 아니고 그 해에도 그 다음 해에도 또 다음 해에도 브닌나는 계속해서 자기에게는 있고 한나에게는 없는 그 자녀를 이용해서 한나의 속을 뒤집어 놓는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요, 본문을 잘 보면 이 일이 벌어지는 환경이 재밌어요.
브닌나가 그렇게 한나의 속을 뒤집어 놓을 때가 언제라고요? 칠 절을 보죠. 칠 절 보죠. 칠 절. 네, 자, 빨간색만 읽겠습니다. 시작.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있었던 일이래요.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일어나는 상황이 아니에요. 같이 장 보다가 막 짐이 무거운데 브닌나는 자기 자녀들을 데려가고, 야 나는 짐 들어줄 애들 있는데 너는 없지, 막 이렇게 놀리는 것도 아니고, 어, 집에서 요리를 하다가 막 의견이 충돌이 일어났는데 이게 다툼이 벌어졌는데 애들 데려와가지고 자기 편드는 이런 상황도 아니에요. 본문이 보여주는 이 불편한 속이 뒤집어지는 이 상황들은 매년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 제사를 드릴 때 벌어지는 일이라고요. 한마디로 예배 드리러 갈 때마다, 예배 드리러 갈 때마다. 더 재밌는 건 뭐냐면요, 여기 제물의 분깃을 가족들에게 나누어 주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이거 자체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게 뭐냐면 여기서 드린 제사가 화목제라는 걸 의미해요. 제사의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 여러 종류의 제사들 중에서 오직 화목제만 제사 드리니까 이 제물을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과 함께 가족들과 함께 먹을 수 있었던 유일한 제사거든요. 이 화목제라고 하는 건 그 이름에서처럼, 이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요, 먼저는 하나님과 그리고 사람과 사람 간의 이 친밀함과 화목을 위해서 드려지는 제사거든요. 그러니까 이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 평소에는 사이가 안 좋았던, 안 좋았다고 하더라도, 평소에 그렇게 의견 충돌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화목제를 드릴 때는 다시 좀 그 관계가 회복이 되고 화해하는 무드가 형성이 돼야 되는데 오히려 평소는 안 나와요. 그런데 그렇게 화목제를 드리러 왔을 때마다 지금 그 분깃을 가지고 한나의 속을 뒤집어 놓는 일이 반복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 화목제를 오히려 드리고 나서 한나는 그 마음 가운데 지금 이 속이 뒤집어지니까 음식을 먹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오늘 한나를 보면 그냥 힘들고 어려운 게 아니죠. 지금 어려운 일이 이중, 삼중으로 겹겹이 한나에게 들이닥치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되는데, 어, 지금 상황이 이렇게까지 되면은 이거는 단지 브닌나만 미운 게 아니에요. 이 마음속에 어디까지 가냐면 하나님에 대한 서운함이 올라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한나가 이 제물을 먹지 않았다라는 이 표현 자체가 보여주는 게 뭐냐면 단순히 지금 너무 화가 나가지고 소화가 안 돼서 안 먹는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 화목제물을 먹지 않았다라는 얘기는 한나 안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그 서운함, 섭섭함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지금 그런 장면이라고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요, 이렇게 한나가 너무너무 마음이 힘든 이 고통 가운데 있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렇게 한나를 둘러싸고 있는 이 고통이 보이는데 동시에 그런 한나에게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 가지 은혜가 보이더라고요. 첫 번째는요, 일 장 팔 절에 나옵니다. 첫 번째 일 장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네. 여기 엘가나가 하는 말 이거잖아요. 여보 왜 그렇게 속상해? 당신한테 내가 있잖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배우자가 여러분들에게 아, 당신 왜 그렇게 속상해? 내가 있잖아. 위로가 되세요? 예, 이 말이 한나에게는 어떻게 들렸을까? 사실 저는 이 말을 보면서 제 마음속에 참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야, 야, 엘가나야, 네가 이렇게 한나한테 얘기한다고 한나가 얼마나 그게 위로가 되겠냐. 예, 전혀 위로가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예, 사실 이 엘가나의 말이 한나에게 위로가 뭐 얼마나 됐는지 성경 명시하고 있지는 않은데 한나에게 어떻게 들렸을지가 어, 엿볼 수 있는 게 바로 그 다음 구 절 처음에 나와요. 자, 구 절 처음 부분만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예, 그리고 한나가 일어나니. 예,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요. 엘가나의 이 위로를 들은 어, 한나의 모습을 여기 보여주고 있는 건데 한나가 먹었다는 거예요. 안 먹던 그 제물을 먹었고요. 어, 화목 제물을 먹었고 그렇게 먹고 마신 한나는 일어납니다. 예. 그러면서 한나가 일어나는 것과 동시에 여기 본문에 보면은 그 뒤에 엘리의 모습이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다. 일어선 한나와 앉아 있는 엘리의 모습을 대조적으로 여기 보여주고 있잖아요. 종종 성경은 이렇게 그냥 겉모양을 통해서 이들의 이 인물들의 영적인 상태를 우리에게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한나는 엘가나의 위로를 듣고 다시 한번 일어선 겁니다. 반면에 엘리는 우리가 사무엘을 읽어서 알잖아요. 보면은 이 엘리의 가문은 영적인 침체에 빠져 있는 가문이에요. 그래서 그 자리에도 성전 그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는 엘리의 모습으로 보여줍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 엘가나의 위로는요, 엄청나게 영적인 비밀을 담고 있지도 않고요. 그리고 미사여구로 이렇게 치장되어 있지도 않아요. 엄청나게 시적인 표현도 아니에요. 그냥 여보 왜 그렇게 속상해? 내가 내가 있잖아, 내가. 음.
그러니까 이런 게 무슨 위로가 되겠나 싶은 거죠. 어, 물론 그 엘가나의 위로가요, 한나의 속 깊은 곳에 있는 아픔을 없애주지는 못했습니다. 그걸 십 절에 보면 알 수 있어요. 이어진 십 절 보세요. 십 절에 한나가 뭐 했다고요? 마음이 괴로워서. 한나의 마음은 여전히 괴로운 거예요. 위, 엘가나는 위로를 했는데 한나의 마음은 여전히 찢어집니다. 그런데요, 그래서 엘가나의 위로가 아무 가치가 없는 거냐는 거예요. 아니라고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엘가나의 위로가 한나의 고통을 없애주지는 못해요. 만일 우리가 그걸 가지고 너의 위로가 그 마음에 있는 고통을 없애줄 수 있냐 없냐를 가지고 어, 그걸 기준으로 판단한다면 엘가나의 위로는 낙제점이죠. 하지만 엘가나의 위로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한나는 그 마음에 여전히 괴롭지만 여전히 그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이 아픔을 가지고 고통 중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는 거죠. 가끔 우리 주변에 있는 이들이 이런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들에게 전하는 위로가 아무 힘이 없고 그들 마음에 도대체 닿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안타까움이 들 때가 있잖아요. 어, 그런데 오늘 한나에게 전하는 이 엘가나의 위로를 제가 묵상하면서요, 제가 되게 위로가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제 주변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신 수많은 엘가나들이 생각나게 하시더라고요. 어떤 때는 정말 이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 자체가 벅찰 때가 있거든요. 정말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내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막막함이 있을 때가 있는데, 그때 하나님이 때로는 저에게 어렵게 펼친 그 성경을 통해서 거기에 있는 한 구절을 통해서 은혜 주실 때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정직하게 고백하자면 그럴 때보다 제 주변에 있는 수많은 엘가나들의 위로를 통해서 다시 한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실 때가 훨씬 많습니다. 저에게 그런 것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여러분 주변에 있는 그 한나들에게 건네는 그 위로와 격려를 너무 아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가끔 우리가 스스로 브레이크를 걸거든요. 가끔 이래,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내가 전하는 그 말이 얼마나 효과가 있겠어. 내가 전하는 그 말이 얼마나 위로가 되겠어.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말 하나마나 뭐해, 이런 생각이 드는 분 계세요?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네가 그 한나에게 엘가나가 되어주기를 원한다. 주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위로와 격려를 통해 우리 주변에 있는 한나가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그 은혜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이제 한나는 그래서 일어나세요. 이 마음의 괴로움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가죠. 십 절에 보면은 통곡으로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뒤에 이제 봐서 알지만 그 한나가 기도할 때 소리를 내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 통곡했다는 건 우리식으로 막 엄청나게 큰 소리로 울부짖으면서 기도했다는 게 아니라 흐느껴 울면서 그 속 깊은 곳에 있는 아픔을 가지고 흐느껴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아갔다라는 걸 보여주는데, 한나가 그렇게 흐느껴 울면서 무엇을 구하죠? 아들을 구하잖아요. 지금 이 고통이 왜 있는 거예요? 아들이 없는 고통인 거잖아요. 근데 그냥, 그냥 아들을 달라고 기도하지 않더라고요. 그냥 아들을 달라고 기도하지 않고 그 기도를 볼게요. 일 장 십일 절 말씀 보면요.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빨간색만 읽겠습니다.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여기 한나가 나를 기억해 달라는 이 간구에 사용한 단어가 히브리어로 자카르라는 단어인데요. 이 자카르라는 단어가 이 한나의, 한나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이 뒤에 십구 절에 보면 나와요. 십구 절에. 자, 읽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그를 생각하신지라. 여기 그를 생각하신지라라는 이 표현이 자카르예요. 자카르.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대로 한나를 기억해 주셨다고요. 하나님께서 한나를 기억해 주심으로 한나에게 이제 사무엘이라는 이 시대의 아들이 태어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기억해 주시면, 기억해 주시면 우리의 모든 문제는 해결이 되는 거죠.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억해 주시는 이가 누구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억해 주시는 은혜를 한나에게 베풀어 주시잖아요. 그 전에 한나에게 그보다 먼저 베푸신 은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기억하는 은혜예요. 하나님을 기억하는 은혜. 그게 오늘 고통 가운데 있는 한나에게 주신 두 번째 은혜입니다. 첫 번째 은혜는 엘가나의 위로고요. 두 번째 한나에게 주신 은혜는 그 고통 가운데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게 하시는 그 은혜. 자기를 기억해 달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곳이 어딘지를 아는 그 은혜를 주신 거예요. 다윗은 시편 이십 편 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혹은 병거 혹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자랑하리로다. 여러분, 재밌는 건 여기 자랑하리로다도 자카르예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카르 기억하리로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는 이들은 이렇다라고 그 다음에 팔 절에 이야기합니다. 자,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아멘. 넘어져 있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는 이들은요, 그대로 쓰러져 있지 않는다고요. 한나는 지금 자카를 한 거예요. 이 아픔을 어디서 토해 놓아야 할지를 자카를 했고요. 누구에게 이 아픔을 가지고 나아갈지를 자카를 했어요. 일 장 십일 절 다시 한번 보세요. 한나가 자카를 한 게 무엇인지. 서원하여 이르되 누구요? 만군의 여호와요. 만군의 여호와요. 그 이름을 잊지 않았어요. 만군의 여호와요. 모든 승리의 이름 되시는 그 이름을 기억했단 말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기억하는 이는 이렇게 일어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이게 그냥 되지 않아요. 안다고 되지 않더라고요. 다 아는데 정작 그 고통의 자리 속에서 천불이 나는 그 자리에 있을 때는요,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아요. 기억을 때로는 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냥 그 천불이 일어나는 대로 내 한바탕 감정을 쏟아내고 끝날 때가 많아요. 그렇게 우리는 매번 이 영적인 싸움에서 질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은혜가 필요한 거죠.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때 승리의 이름 만군의 여호와를 기억하고 그 만군의 여호와를 찾을 수 있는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 고통의 때 우리의 원수가 우리를 격분시키고 우리를 뒤흔들어 놓을 때 만군의 여호와를 기억할 수 있는 은혜가 필요하단 말이죠. 지금 이 자리에도 그 은혜가 필요한 분 계시잖아요. 오늘 이 예배 자리가 나는 약하지만 나에게는 능력이 없지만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그 만군의 여호와를 기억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자리가 되기는 되는 그 은혜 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두 가지 은혜를 주셨어요. 그 고통 가운데 있는 한나에게 먼저 남편 엘가나를 통한 위로의 은혜를 주셨어요. 정말 일어설 수 있는 힘조차 없는, 음식을 먹을 힘조차 없는 그에게 엘가나의 위로를 통해서 음식을 먹게 하셨고, 그리고 일어서게 하셨죠. 그리고 일어서서 그 만군의 여호와를 기억하게 하셔서 그 만군의 여호와 앞에 자기의 아픔을, 자기의 괴로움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나는 비록 이렇게 속에서 천불이 나고 스스로 이겨낼 힘이 없지만 나를 승리케 하시는 그 일은 오늘 나를 다시 한번 붙들어, 붙들어 주시는 그 이름 만군의 여호와를 기억하게 하시는 데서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그 만군의 여호와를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를 붙들어 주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시편 구 편 십 절 한번 마지막으로 읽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구 편 십 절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아멘. 주의 이름을 아는 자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주를 의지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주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자들을 주님은 내버려 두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를 찾는, 주님을 찾는 일을 버리지 않으시는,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오늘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한나와 같은 고통 가운데 광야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렇게 하나님을 찾았던 다윗의 고백이 있어요. 주님, 내가 비록 이렇게 쫓겨다니는 이 광야에서 이런 상황에 있지만 주님은 나의 하나님 되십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암흑 중에 있을지라도 내 앞길은 전혀 보이지 않는 것 같을 때라도 주님이 나의 빛이 되십니다. 나의 대적들이 아무리 나를 둘러싸도 바로 주님이 나의 구원, 나의 생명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 다윗이 하나님을 기억하며 올려드렸던 그 고백, 그 찬양은 우리가 함께 이 시간 찬양하며 주님 앞에 우리의 고백으로 올려드리는 이 시간 되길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함께.